일단 이번에는 방금 제가 그래프를 한 김에 그래프로 풀어내는 것도 한번 봅시다. 지금 y는 에프엑스 이 차 함수 위로 아래로 볼록, y는 gx 위로 볼록이 이 차 함수 주어졌고 교점 주어졌고 x축과의 교점 다 주어졌어. 그럼 얘는 이것도 분명히 숙제하라고 하면 꼭 이런 애들 나오는데 에프엑스, 지엑스 막 구하고 있는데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야. 이 그래프에서 읽어내시면 됩니다. 자, 얘는 위의 부등식은 지엑스만 넘겨보면 이렇게 되겠고 그래프로 이해를 해봐. 자, 그래프로 이해한다는 건 똑같은 x를 집어넣었을 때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같거나 커야 되니까 지엑스 그래프가 위쪽에 그려지는 구간을 말하는 거죠. 그럼 지엑스가 지금 위로 볼록인데 위쪽으로 그려지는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야? 맞아? 그리고 이 부등식은 결국 에프엑스보다 지엑스보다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위에 있는 x의 범위를 구해달라는 거니까 연두색의 x의 범위는 이부터 어디까지? 오. 그 다음에 여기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읽어내시면 되고, 맞죠? 그 다음에 아래의 부등식은 에프엑스가 영 이상인 범위 구하래요. 에프엑스가 영 이상이라는 얘기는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지는 거 말하는 거죠. 여기랑 여기야. 여기랑 여기. 맞죠? 그걸 그 x의 범위는 삼 이하이거나 또는 오 이상이거나지. 근데 연립부등식이니까 지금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. 위의 부등식의 해는 이부터 오까지고요. 아래 부등식의 해는 삼 이하이거나 오 이상이거나예요. 자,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부분이 여기서 딱 하나 오가 나오고 여기서 이거 나오지. 그럼 범위로 표현하면 이렇게 될 거고 최종적인 해는. 근데 이거 만족시키는 정수 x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이, 삼, 오 갖다 더하시면 되죠. 삼 번 에프엑스, 지엑스를 어, 구해내고 풀라는 문제가 아닙니다. 그림상에서 그대로 읽어내시면 돼, 범위. 자.